안녕하세요. 앨런골프 윤프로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체중 이동기, 예, 체중 이동 샘 밸런스 패드를 이용해서 어, 지금 여기 화면에 보시는 음, 샘 밸런스의 체중 이동과 스윙, 골프 스윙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어, 체중 이동기를 통해서 어, 골프 스윙을 좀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예, 그 골프 스윙에서 발바닥 밑에서 일어나는 일들, 그 이 상황이 굉장히 중요한데, 아, 보통은 뭐 상체 위에 그립이라든지 뭐 백스윙의 다운, 임팩트 뭐 이런 것만 좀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프로 선수들이나 프로 선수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은 하체 발바닥이 굉장히 중요한 것을 인지하고, 어, 골프 스윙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제일 밑에서부터 이렇게, 어, 기본기가 잡혀 있기 때문에 상체에 어떤 스윙에 어떤 그림이 나와도 어, 임팩트가 정확하게 이렇게 끌어내는 효과를 만들거든요. 네, 그래서 좀 생소하게, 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 어, 샘 밸런스 체중 이동기를 통해서 스윙을 조금, 어, 하는 방법과, 어, 올바른, 음, 체중 이동에 대한 설명을 오늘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지금 보이는, 음, 이 패드가 샘 밸런스라고 하는 독일 회사의 사이안 모션 스포츠에서 나오는, 어, 그 밸런스 패드입니다. 네, 이 위에 이렇게 올라가서, 예, 스윙을 하게 되는 거죠. 예, 타석은 여기 있고요. 네, 이 패드에서 이렇게 다리를 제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이렇게, 어, 스윙을 하게 되면 이 동적 그, 어, 스윙에 대한, 어, 발바닥에 대한 영상이 쓰리디 그래픽으로 이렇게 구현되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여기서, 어, 프로 선수들, 어, 아마추어 선수들 비교해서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설명을 좀 이해를 구하고자, 어, 김준성 프로의 스윙을 좀 보면서 이 밸런스 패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센서는 한 이백칠십 개 정도 있다고 하는데요. 뭐 정확히 저는 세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쓰리디 그래픽으로, 어, 발 모양의 움직임에 따라서, 어, 몸의 그 발바닥 밑에 압력이 어느 정도로 이제 진하게 가는지, 또 많이 받는지, 이 빨간색으로 된 부분이 가장 많이 받는 부분이에요. 이, 이런 부분, 왼발에 지금 이런 부분, 오른발에 이런 부분. 모션을 이쪽에 제가 지금 커서 움직이고 있는 이쪽에 보면 지금 임팩트를 막 이룬 상황이죠. 이때 왼발의 압력이 칠십사 퍼센트, 왼쪽에 칠십사 퍼센트, 오른쪽에 이십육 퍼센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 김준성 프로는 조금 이제 앞쪽으로 체중이 약간 가 있는 상태인데, 에, 이 처음 시작할 때 보면 처음부터 약간 앞쪽에 밸런스를 두고 있는 그런 형태의 선수예요. 예, 그렇지만, 어, 테이크백을 시작해서, 어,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네, 오른쪽으로 칠십칠 퍼센트 실려 있는 걸 볼 수 있죠. 오른쪽 다리에 실려 있다가, 네, 임팩트를 트-, 트랜지션에서 이제 임팩트를 들어갈 때 완전히 왼쪽으로 이렇게 옮겨지는, 음, 칠십사 퍼센트가 다시 왼쪽으로 옮겨지는 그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게 뭐 발하고 발 사이에 재보면 삼십 센티미터도 안 되죠. 그러면 이 그래프에서 나타나는 요 정도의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내외라고 보시면 정확할 거예요. 예, 우리가 왼발, 오른발 이렇게 해서 체중 이동을 하는 것이 불과 십오 센티미터 내외, 예, 요거밖에 되질 않습니다. 예, 요거를 못해서, 어, 왼쪽으로 실어서 이렇게 임팩이 좀 부정확하거나 뒷땅이 나오거나 이런 부분이 많이 발생을 하죠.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보시면, 어, 스윙이 훨씬 더, 어, 비거리나 그 임팩트가 굉장히 정확하게 맞는 거를 좀 느끼실 수가 있어요. 예, 이 발바닥 밑에는 압력을 밖에서 외부에서는 절대 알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서 있으면 이 모션을 보면요, 이렇게 지금 제가 커서 움직이는 곳, 이 커서 움직이는 곳에 뭐, 김준성 프로의 모션만 보면 앞으로 쏠려 있다는 걸 전혀 느낄 수가 없죠. 그런데 이 패드를, 어, 잘 보면, 예, 앞쪽으로 많이, 예, 무게가 좀 실려 있다. 그러니까 toe 쪽으로 칠십팔 퍼센트, 어, 오른발은 거의 구십삼 퍼센트 정도 오른쪽에다 두고 공을 친다. 이렇게 보시고, 제일 중요한 거는, 어, 백스윙 top에서 임팩트까지 갈 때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이 흰 줄, 어, 노란 줄에 이 완전히 스트레이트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뻗어가죠. 예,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 아마추어들이 이 곡선이, 이 직선이 잘 그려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불필요하게 많이 이제 흔들고 있고 그런 상황이죠. 네. 네, 어, 좀 전에는 프-, 김준성 프로의 스윙을 봤고요. 이번에는 아마추어의 스윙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지금 보면 아까 김준성 프로의 그 일자 라인이 거의 없죠. 실타래처럼 엉킨 이 체중 이동을 볼 수 있는데, 이것은 처음에 시작했을 때 테이크백의 중간에 있다가 여기 모션 보시면, 어, 이 그림으로 보면은 오른쪽에 체중이 완전히 실려 있다는 느낌이 드는데 사실은 중간에 있는 거죠. 예, 왼발 오른발 보시면 그 다음에 임팩트를 들어갈 때 다시 오른발 쪽으로 와 있는 상태를 볼 수가 있어요. 예, 오른발에 압력이 많이 실려 있는 거죠. 예, 이렇게, 어, 몸이 스웨이 동작이 왔다 갔다 하니까, 어, 공을 정확하게 좀 처지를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지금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처음부터 틀어보면 여기, 여기 이 카메라 영상을 좀 한번 봐주실래요?
카메라를 보면은 처음에 셋업에서는 괜찮은데 이쪽에서 중간에 왔다가 다시 오른쪽에서 hitting을 해서 오른, 음, 다리에서 hitting을 해서 이분은 거의 뒷땅이나, 음, 거리가 이제 그 임팩트에서, 어, 우리 흔히 하는 말로 전문 용어로 공이 발려 올라간다 그러죠. 공이 그 클럽 헤드에 발려 올라가서 이런 분들의 스윙은 어, 그린에 떨어져도 랜딩이 돼도 러닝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 그런 스윙의 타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분들이 어, 스윙 밸런스를 아까 본 김준성 프로 정도의 스윙으로 이렇게 이끌어내기 위해서 체중 이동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느낄 수 있고요. 어, 제가 참고 자료를 하나 보여드리면, 음, 네, 그 제이슨 데이의 체중 이동 분배를 제가 한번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제이슨 데이는 지금 여기에 그리, 그래프 그려진 거 보면 여기 어드레스죠. 처음에 셋업 상태에서, 어, 오십 대 거의 오십, 네, 반반. 이 밸런스, 어, 기, 기계는, 어, 어, 저, 어, 바디 트랙이라고 하는, 음, 그 샘 밸런스하고 조금 다른, 음, 그 체중 이동기입니다. 네, 다음은 백스윙, 예, top of the backswing이니까 백스윙 top에서 구십오 퍼센트 오른쪽에 실려 있는 거 볼 수 있죠. 예, 그 다음에, 어, 임팩트 들어가면 임팩트잖아요. 예, 여기 보면 포지션이 그 여기 칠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 이게 오른쪽에, 그러니까 왼쪽에 맞는 걸 볼 수 있어요. 그 그래프가 간결하게 나옵니다. 오른쪽 백스윙 top에서 여기 있다가, 어, 임팩트에는 왼쪽에 완전히 실려서, 예, 이렇게 나오게 되는. 예, 그래서 뭐 지금 거리 보면은 삼백십육 야드 나오고요. 음, 클럽 스피드 백십칠 마일씩 이렇게 뽑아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체중 이동이, 발바닥에서 일어나는 체중 이동이 굉장히 중요하다. 아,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시고, 어, 뭐 예전에 프로들이 이렇게 움직이는, 움직이는 이렇게 그네 같은 데 올라가서 이제 스윙 연습도 하고 이랬는데, 지금은 여러분들이 스윙을 하실 때 상체에 뭐 백스윙의 각도, 뭐, 어, 뒤로 누웠냐, 업라이트하게 올라갔냐 이런 것보다 발바닥 밑에서 일어나는 내 몸의 체중 변화를 조금 느끼면서 스윙을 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앨런 골프스쿨은 이 장비들로 분석을 하면서 레슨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